아, 이 그림이 아주 씨발 안티인데. 이렇게 정삼각형이 하나 있고요. 아, 여기 뿔뿔뿔뿔뿔뿔뿔 이렇게 딱 하나 긋겠다. 원래 정삼각형 4짜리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 길이가 루트 15가 되게끔 해가지고 이게 루트 16이잖아, 4가. 맞지? 그러니까 뭐 그보다 약간 더 짧으니까 루트 15좀 되게끔 이 지점을 하나 설정을 하겠다. 그래 놓고 이거를 한 변으로 하는 정삼각형을 또 한번 그려보겠다. 이렇게. 그러면 얘네들 다 루트 15지 뭐. 맞지?
네.
정삼각형 이렇게. 맞죠? 이 바깥에 이것도 정삼각형 맞습니까?
네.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래 놓고 BE의 제곱을 얘기를 하라고 하니까 BE라는 놈이 누굴 얘기하냐면 요 길이를 x라고 할 때 x제곱은 뭐냐? 그거 구하래.
그렇죠. 저기가 X예요?
네. BE.
이가 저기인데요, 쌤? 그 대각선, 대각선.
예? 미안합니다. 네. 요거라고요? 뭐? <laughs> 아, 요게 x고요. X 제곱 구하랍니다. 근데 이거 구하라고 하면은 이거를 포함한 삼각형을 잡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넌가요? 네, 너지 뭐. 그럼 기본적인 정보 확인하면 이게 루트 15였으니까 얘도 루트 15네?
네.
맞죠?
네.
아씨, 요거 알 수 있습니까? 네, 당연히 알 수 있죠. 왜냐면 여기가 60이니까요. 원하는 물음표를 끼고 있는 삼각형을 생각해 보시면 4 루트 15 물음표 60이니까 전형적인 코사인 법칙입니다. 맞죠? 그러면 이 물음표 나올 거야. 이 삼각형에 대고 코사인 법칙 쓰게 되면.
네.
맞죠?
하하. 자, 요거 60이고요. 맞죠? 그러면 지금 이변 길이, 이변 길이 떴고 중간에 낀 각만 알게 되면은 여기에 대해서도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네?
네.
그러면 아까 우리가 이 삼각형에 대해 가지고 요변 길이 알아냈다면, 맞죠? 그러면 4 루트 15 물음표니까 이 각에 대해서도 코사인 법칙을 쓰게 되면 코사인 값이 나올 거야. 그러면 삼각함수 덧셈 정리 이용해갖고 코사인 세타 플러스 60을 알아낼 수가 있겠죠. 그러면 코사인 법칙 쓰면 될 겁니다. 이제 다시. 자, 일시 정지 누르고 풉니다.
근데 저 물음표가 2 플러스 루트 3이 나오던데 맞아요?
네, 2 플러스 루트 3. 니 계산 못했지? 좀 이따 보여줄게.
저도 계산은.
이 계산이 좀. 자, 갈게. 자, 요 60도 요 삼각형에 대해서 맞은편에 대고 코사인 법칙 쓸 겁니다. 그죠? 그래서 15는 16 더하기 물음표 제곱 마이너스 2배의 4 곱하기 물음표 곱하기 코사인 60도 맞죠? 그래서 물음표라고 하지 말고 K라고 쓸게요. 자꾸 중학교 애들 수업하는 게 <laughs> 습관이 돼갖고 먼저 K라고 이러면 애들 갑자기 졸라 놀래거든. 1, 2, 3, 4, 5, 6 쭉 나가잖아. 근데 어느 순간 뭔가가 있대. 그 뭔가를 뭐라고 할까? 이러면은 뭔가. 아니 얘들아, 그 모양새 빠지게 한글로 뭔가 할 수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자연수의 약자 n 써가지고 1, 2, 3, 4 쭉 가다가 어느 순간 n이라는 놈이 나올 거야. 이렇게 얘기를. 그럼 그 다음 놈은 누가 될까요? 이러면은 모르겠는데요. N 더하기 1을 이 가르쳐줘. 그리고 그럼 그 앞에 놈은 누굴까요? 이렇게 물어보면 모르겠는데요. 진짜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하여튼 뭐 곱하기 코사인 60이니까 2분의 1입니다. 그죠? 자, 이렇게 될 거야, 그지? 그래서 일단 K값 구하는 데는 뭐 별 지장이 없죠.
네.
그래서 K값이라는 놈은 반타작 공식 써가지고 A분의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랬는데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하면은 졸라 작아져요. 맞지?
네.
이게 지금 4에 가까운 놈인데, 맞죠? 2 마이너스 루트 3이라고 하면 어떻게 해? 2 플러스 루트 3이라고 해야지.
네.
그래서 이 값은 2 플러스 루트 3이 될 겁니다.
맞죠? 자, 그럼 그 다음에 이 각에 대해서 다시 코사인 잡을게요. 그러면 16은 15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15 곱하기 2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코사인 세타 맞습니까? 좀 정리해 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1이고요. 맞죠? 절로 가시면 요거 1 이렇게 됐을 테고, 자, 절로 넘어가시고 1로 넘어오시면 2루트 15 2 플러스 루트 3 코사인 세타가 뭐 2 플러스 루트 3 제곱이 됐을 거니까, 맞죠? 하나 약분하시고 2루트 15가 내려오시면 되겠네?
마이너스 1 도 있잖아요.
네? 뭐요?
이 1은 이니까 마이너스 1.
그러면 잘못했네. <laughs> 애초에
아, 그 계산이 안 되더라고요.
자꾸 선생님의 아픈 곳을 자꾸 찌른다. 이씨, 내가 계산 어떻게 했지? 요거 그냥 나 다 풀어보네 바로 그냥 7 맞죠?
네.
플러스 4루트 3 한 다음에 절로 다 갔어. 마이너스 6 마이너스 4루트 3 밑에 2루트 15 플러스 플러스 바꾸면 되죠?
네.
2 플러스 루트 3 이렇게 맞습니까? 맞죠? 그냥 그대로 바로 썼노? 코사인 세타를 가지고. 그래서 이거 야, 딱 보면 뭐 유리화시킬 생각하지 말고요. 약분 한번 해볼게요. 2, 3 플러스 2 루트 3 맞습니까?
네.
근데 어디 이거 조금 많이 닮았죠, 이게. 밑에다가 루트 3 하나 곱해주면 얘입니다.
그게 싫으면 그냥 유리화해도 되는데 그럼 그냥 루트 3 곱하면 2루트 3이고 맞죠? 루트 3 곱하면 3으로 바뀌어. 맞지? 그러니까 밑에다가 루트 3을 곱해주는 즉시 약분이야.
음.
그래서 밑에다가 루트 3을 곱해주면 내 맘대로 루트 3을 곱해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요거까지가 약분되는 거 맞습니까? 네.
네. 어.
3, 1은 3, 3, 5, 15. 그래서 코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1입니다. 네. 너는 유리화 시켰나?
아니요?
어?
사인 법칙 써가지고
어?
사인 법칙 써가지고.
아, 사인 법칙 써가지고 했다고?
네.
어, 그래도 되고. 어.
아, 사인 법칙도 있구나.
그럼 뭐 삼각함수 덧셈 정리 못 하시는 분은 없으니까 안 해도 되겠네. 맞지? 넌 뭐 사냐? 이 미친놈아. 코사인 세타 플러스 60을 못 하겠다고?
아닙니다. 아유.
코사인 세타 코사인 60 마이너스 사인 세타 사인 60이잖아. 코사인 세타가 루트 5분의 1이면 얘는 얼마야? 2 맞나? 사인 세타는 루트 5분의 2라는 뜻이잖아. 그래서 루트 5분의 1 곱하기 코사인 62분의 1 맞습니까? 마이너스 사인 세타 루트 5분의 2 사인 62분의 루트 3. 왜? 근데 뭐가 문제인데? 그러면 저기에 대한 이 각도 전체에 대한 코사인 값은 2루트 5분의 1 마이너스 2루트 3 맞나? 맞아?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끝났네. x제곱은 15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의 제곱 마이너스 2배의 15 2 플러스 루트 3 곱하기 2루트 5분의 1 마이너스 2루트 3 하시면 안 되죠? 아니 뭐 됐네. 끝이야. 요거 계산한 결과인데? 뭐 이것도 해줘? 자, 루트 5, 3 맞나? 그 다음에 15 플러스 뭐 4 플러스 3 플러스 4 루트 3 맞습니까? 2 루트 3 플러스 3 맞죠?
이거 못하겠다고? 2루트 3 마이너스 4, 3, 12 플러스 3 마이너스 6루트 3. 그래서 마이너스 9 마이너스 4루트 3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2. 맞지? 그래서 18 플러스 8루트 3 앞에 얘네들 있고, 그래서 12루트 3에다가 33, 36, 40 되겠네? 근데 그러면 왜 답이 안 맞나? <laughs> 존나 어이없네. 31 플러스 8루트 3 나오는데? 1 마이너스 2루트 3, 2루트 5, 2 플러스 루트 3, 루트 15, 마이너스 2, 15 플러스 2 플러스 루트 3. 맞는데? 계산을 잘못했나 보다.
근데 공통함수잖아요.
음, 음.
이거 코사인 법칙 세타 플러스 60이잖아요.
아, 아, 맞네, 맞네. 삼각함수 덧셈 정리를 이용해봤네. 근데 뭐 그렇게 풀어도 상관없잖아, 이과인데.
아니 뭐 어쩔 건데 마인드로 <laughs> 쓰긴 하는데.
그래, 어. 아, 이까지는 다 맞아. 어, 마지막 계산이 이상하게 했는가 보다.
아, 31이에요. 18이 아니고.
어, 어.